해라. 그렇게 돼 있어요. 왜? 시스템을 가르쳐 주니까. 그래서 애터미 시스템 뭔가 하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 성공의 8단계와 에이코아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. 드림, 꿈과 미팅이라는 거예요. 왜 수많은 애터미 사업자들이 성공을 못할까? 제가 항상 보니까 문제가 있어. 그게 뭐냐? Small dream, big problem. 꿈이 적으면 모든 게 문제입니다. 오토 판매사 월 2, 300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. 내가 200, 500을 벌라고 하면 이 세미나 오는 것도 문제고 가족한테 얘기하는 것도 문제고 모든 거절을 이겨나갈 수가 없더라 하는 거예요. Big dream, 월 1,000만 원 정도의 꿈이 있다면 small problem, 문제가 많이 적어져요. 하지만 성공까지는 어렵더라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Super dream, no problem. 월 1억이라는 꿈을 꾸면 모든 게 문제가 없어요. 세미나 오는 것도 그렇고 스폰서가 뭐라고 야단쳐도 그렇고 파트너가 막 뭐 도와준 게 있다 없다, 라인을 달아라, 포인트 내리라, 그런 모든 얘기가 뭐로 들어요? 우리 손자들의 옹알옹알옹알하는 옹알이로 들리거든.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려면 제일 먼저 처음에 우리가 무엇을 거둘 것인가를 결정했을 때 그것을 슈퍼 드림을 가져라는 거예요. 조그만 게 아니라 슈퍼 큰 꿈. 진짜 생각만 해도 푹 떨릴 정도. 또 하나는 no meeting, no success. 미팅에 참석하지 않는 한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 라는 이 원칙을, 이 두 가지를 꼭 명심하시고 이 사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